자, 우리 부사님 한번 보시면, 음, 일단 아, 뭐 스트로크적인 면에서는 그냥 큰 그런 거를 찾기가 힘들어요. 왜 그러냐면 찾기가 힘든 게 아니라 이거 얘기하면 슬럼프도 올 수도 있어요.
고치기가 오히려 힘.
어, 그건 오히려 고치기가 힘들고, 지금 충분히 좋아요. 왜 그러냐면, 그러니까 뭐라 그럴까, 놓고 때리고 찌르고가 다 돼. 일단. 그러니까 찌르고가 안 된다 그러면요, 부사님한테 내가 아, 이건 이렇게 할 필요가 있겠는데요, 이럴 텐데, 일단 찌르는 것도 되고, 임팩 때 놔주는 것도 되고, 임팩 때 잡히는 것도 돼. 그러니까 세 가지가 다 되다 보니까 스트로크 가지고는 뭐 할 게 아니라 어떤 공 배열에서는 어떤 게 더 효율적이다, 요런 거. 예를 들어서 공이 붙어 있는데, 붙어 있는데 부사님 스타일은 다 이런 게 방꼬미식이거나 아니면 그 스핀볼의 형태야. 한마디로 모든 이런, 이런 붙어 있는 공들에서. 근데 이런 거를요, 뭐냐면 이런 거를 오히려 찔러야 돼요. 어, 이런 거를 큐 무게감이 있으니까 그냥 슬로우 쳐도 나는 갈 거야 이런 믿음이 아니라 이런 거를 오히려 찔러야 돼요. 한마디로 얘기해서 보, 봅시다. 지금 이 공을 치는 데 있어서 이렇게 있으면, 응? 이렇게 있으면 우리가 스핀볼을 치는 게 맞아요. 오히려 방수가. 그죠? 노란 공 쳐서 한번 쳐봐요. 기가 막히게 칠 거라고.
이거?
응, 아니 흰 공으로.
어, 이건 쳐서 얘기해.
아, 어, 이 노란 공 쳐서. 항상 우리는 흰 공이 쓰고,
아니, 그러니까 이놈을 친지 저놈을 친지.
응, 거의 스핀볼의 형태로 한 이 정도? 요렇게. 응, 한번 쳐봐요. 응. 응. 다시 다시 스핀볼, 스핀볼.
핀볼로?
어, 스핀볼, 스핀볼. 응. 응. 지금 이게 스핀이 잘 안 되죠? 공, 공, 이게 너무 뻑뻑해 지금요. 응. 자, 놓고 다시. 응.
여기다 놓고.
네. 이런 공들이 좀 스핀볼의 형태로 치게 된다고요? 응. 지금, 지금 엄청 잘 쳐요. 근데 지금 이게 스핀볼을 어떻게 했어요? 느낌을, 스트로크를.
나요.
놔요? 어디 가서 놔요?
앞에
앞에 가서 놓죠. 아주 좋잖아요, 지금. 어, 그럼, 그러면 이런 걸 한번 생각해 봐요. 여기서 똑같이 치는데 당점도 똑같아요. 똑같이 치는데, 어, 스트로크도 앞에 가서 찔러갖고 피니시에 가서 놓잖아요. 그죠? 두께만 조금 더 얇게 해봐요. 스핀볼이 안 되게끔만. 그리고 당, 당점을 약간만 더 내려서 더 스피드를 천천히 해서 여기 가서 놔봐요. 피니시 가서. 그럼 어, 지금도 얇게.
이렇게
음. 음. 얇게 해서, 음, 좀 얇게 해가지고, 음, 스피드를 좀 천천히. 어, 이, 이거 보세요. 더 길게 칠 수 있잖아요.
어떤 느낌?
어, 이런 거예요, 이런 거. 이게, 이게 뭐냐면, 부사님이 치는 거는 두껍게 쳐서 임팩을 좀, 스트로크를 팔로우를 해가지고, 임팩을 좀 강하게 줘서 공을 스핀을 매기는 이런 것들은 너무 좋아.
어떤 느낌이요?
근데 문제는 공의 각을 만들어갖고 스트레이트로 가는 게 조금 조금씩 미흡한 거예요. 그래서 아까 마지막 돛대도 그걸 실수하는 거예요. 그런 것들이. 뭔가 다시 한번 해봐요. 두께를 좀 더 얇게 하고 천천히, 그 대신 천천히 가고, 어. 이렇게 돼야 돼. 이런, 이런 식, 이런 식. 여기 요런 공들이 좀 약하다라는 거죠. 그러면 이제 아까 마지막 공 한번 쳐봅시다. 이렇게 해갖고 마지막 공. 돛대, 돛대. 아, 돛대 못 친 거 기억나죠? 이렇게. 음, 이렇게. 음. 가까이 있지 않았어요?
네, 좀 가까이.
어, 가까이 있어요. 그 공이 조금 부드러운 건 감안을 하는데 이런 걸 오히려 힘 조절을 할 필요가 없다는 얘기예요. 그럼 스타일상. 근데 힘 조절을 한 거야.
맞아요.
그 할, 할 필, 이렇게 가까이 있는데 왜 해요, 이걸? 예를 들어 요, 요렇게 있어.
아, 이렇게 있으면 안 해도 되는데 아까 이렇게 있어가지고 자세가 좀 불편했어요.
응, 응, 응. 그러니까 힘 조절을 할 필요가 없지.
그러니까 이게
예. 어, 이렇게 그냥 나가야지, 오히려. 나가는 데서, 어, 앞으로 나가야 되는데, 요런 공들에서는 오히려 그냥 갖다가 톡 놓는 거야, 이게요. 그러니까 이게 두께가 얇으면 확 튀어 올라오고 두꺼우면 짝재기가 먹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, 이런 공이. 그러니까 요런 아주 미세한 컨트롤적인 차이에서, 어, 그렇죠.
더 들어가면서 차이가 많이
그냥 멀리 있더라도 브릿지가 안 좋더라도 두껍게 해갖고 회전 맞추고 좀 멀리만 보내요, 더. 어, 이런, 이런 식으로 이제 가야 되는 거야. 이런 식으로, 이런 식 큐가 보내져서. 그러니까 부사님도 가끔씩 공을 치면 툭툭 놓다가 테이블이 짧은 테이블 가면 짧고 좀 얇으면 뻥 뚫리는 경우들이 좀 있는 것 같은데, 이렇게 있는 거 여기 편안하게 쳐봐요. 이렇게 편안하게. 음. 이걸 놓지 마요. 이거를. 이런 공일 때 놓지 마요. 놓지 마.
그냥 밀어요.
어, 놓지 마. 어, 그렇죠. 이런 공에서는 요렇게 가는 게 훨씬 더 부드럽고 안정감 있게 공을 굴려보.
그냥 편하게
그렇죠. 근데 그렇게 쳐도 돼요. 부사님처럼 쳐도 되는데 문제는 부사님처럼 치게 되면 이 공이 많이 움직여. 일적구가.
맞아요.
그러니까 그런 게 약간씩 디테일함이 좀 더 쌓이면 쌓일수록 일적구와 수구를 좀 더 내가 원하는 데 갖다 놓는다는 얘기죠.
이런 공은 문제가 없는데 약간의 이런 공이 생길 때 문제가 생기더라고요.
그렇죠. 이런 공이 생길 때. 그럼 약간 천천히 내가 치고 싶으면 반대 회전을 줄 거 아니에요. 어, 그 대신 이걸 때리면 그냥 때린다기보다 임팩을 끌고 나, 안 나가면 안 돼요. 그러면 오히려 더 다른 방향으로 가서 어, 불리해지는 거지. 한번 해봐요. 그럼 회전대로 공이 안 다녀요. 아까 얇으니까 어떻게 됐어요? 스트레이트로 갔죠. 두꺼우면 스핀볼 되고. 어, 그렇지. 이렇게 큐를 보내줘. 여기서 세워지는 거야. 힘 조절이 됐을 때 쓰리 쿠션에서 세워지는 거야. 근데 이거를 짧게 가는 경향이 너무 많아요. 이런 공들에서.
응, 그러니까 이런 공들을 좀 보내면서 쳐, 충분히 부사님은 찌르는 것도 되고, 그죠? 임팩 때 놔주는 것도 되고, 임팩 때 잡는 것도 돼요. 왜? 저는 잡아라 놔라를 하지 말라 그럽니다. 근데 부사님 같은 정도의 클래스 삼십오 점 정도 치시는 분들은 찌르는 걸 할 줄 알기 때문에 저는 가만히 놔둬요. 근데 이제 이십 점 초반대나 이러신 분들이 찌르는 걸 못 하시는데 놓고 자꾸로 가면 그거는 나중에 갔을 때 어려움이 생긴다라는 거죠. 그러니까 부사님은 다른 거보다는 공 배열이 있을 때 내가 찌를 거냐 아니면 좀 놔서 칠 거냐 탁 잡힐 거냐는 없, 없이 쳐야 돼요.
그래서 둘 중에 하나만 해도
워낙 큐 무게가 무거우니까 손을 잡는 거는 없이 쳐야 돼요. 어, 임팩 때. 그러니까 임팩 때 좀 부드럽게 놓을 거냐 아니면 내가 확실히 찔러 들어갈 거냐, 공 배열에 따라서 좀 연습을 하면서 그게 정해지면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요. 네. 다 할 줄 알기 때문에. <laughs> 큐가 무게가 육백칠십, 팔십 그램인데, 어, 근데 큐로도 잘 가요. 보면 부사님이. 예? 큐 무게로 공을 보낼 때 잘 가, 공이요. 확실히 무거우면. 근데 이렇게 무거운 거는 컨트롤하기가 솔직히 일반 분들은 지금은 쉽지가 않겠죠. 그죠? 부사님의 특징이야.
못 치더라고.
못, 잘 못 치죠. 이게, 야, 어, 그냥 이게 놔야 돼. 이건 무조건 큐를 놔야 돼요. 피니시에 가서 딱 그냥 놔야 돼. 그봐, 이렇게 놔야 돼. 그냥 알아서 가게끔 그냥. 그죠? 나 손 다 놨거든요. 이렇게. 놔야 돼. 그래서 내가 큐가 자꾸 점점 무거워지나 봐. 여러분들 무거운 큐들을 쓰잖아요. 시청자분들 딱 보시면 무거운 큐를 쓰면요, 이런, 이렇게 얇게 치고 이런 거 있잖아요. 이렇게 두께 맞고 회전만 다 주면요, 천천히 쳐도요 임팩이 잘 실려요. 이렇게 임팩이, 어, 이렇게 임팩이 잘 실려요. 부드럽게. 그럼 알고 계세요? 예전에는 우리가 큐를요 상당히 무겁게 안 썼어요. 예전에 한 십오 년 전 정도 될래나요? 십 년 위, 위에. 왜 무겁게 안 썼냐면 그때 당시에 대부분 클럽에, 클럽들이나 아니면 시합 환경이나 여러 가지들이요, 이 공의 약이 많거나 이 크로스 차원 바닥 나사지라 그러죠. 여기에 기름기가 많아서 되게 공들이 가벼운 느낌이 나가지고 큐를 가볍게 써도 그 무게를 이겨나갔는데 요즘 트렌드는 안 그래요. 하다못해 여러분들 제가 이, 예를 들어서 우리 군대 간 조명우 선수도요 오백구십 그램의 큐를 쓰고요.
네, 지금 일반 대부분 우리나라 잘 치셨다는 그런 선수들이요, 오래전부터 서서히 어떻게 되냐면 큐 무게가 아주 계속 올라가요. 왜 그러냐면 테이블 환경 상태가 이제는 약기가 있는 아주 부드럽고 살랑살랑 곡구 잘 나고 막 이런 테이블에서 치질 않아요, 당구를. 그냥 각도대로 좀 가게끔 좀 뻑뻑하더라도 각도대로 좀 보내고 가고 뭐 이런 테이블들을 이제 많이 치다 보면은요, 공 무게감을 이기려면 자꾸 큐 무게가 올라갑니다. 그래서 그냥 두께 잘 쳐놓고, 예, 회전 조절한 다음에 그냥 앞으로만 가만히만 가도 뻥 뚫려요. 그냥 이렇게. 그냥 뻥뻥 뚫려요. 그냥 이렇게. 예. 대회전도 돌아가겠네. <laughs> 이렇게 쳤는데. 그러니까 큐가 무거우면 장점이 있는 거예요. 근데 이제 무거운 큐를 막 손목에 스냅이나 힘으로 끊어서 치면은 오히려 더 이제 망치질 되는 <laughs> 느낌이 더 많아지는 거고, 또 놔서 쳐서 좋은 거는 또 있어요. 무거워서 임팩이 저절로 실린다. 예, 요런 것들이 좀 있습니다. 아무튼 요런 거를 참고적으로 해서 나중에 큐를 선택하실 때도 여러분들이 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네, 오늘 즐거운 주말, 예, 여러분들 많이 수고하셨고요. 네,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남은 주말, 네, 일요일까지, 오늘 저녁부터 일요일까지 즐겁게 보내십시오. 저는 여기서 인사드릴게요.